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오늘 제가 할 영상은 아시다시피, 보시다시피 책 언박싱입니다. 여기 보시면 서울특별시 노원구라고 적혀있죠. 전 대구에 사는데 금요일 오후에 주문을 했는데 토요일 오전에 왔어요. 엄청 빨리 왔죠. 이번에도 역시나 알라딘 중고 온라인으로 제가 구매를 했고요. 판매자 배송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진짜 어떤 다른 서적 업체보다도 더 빠른 배송을 보내주신 왕공주님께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언박싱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매한 곳의 판매자분은 25,000원 이상 무료 배송이어서 제가 25,300원이 결제가 됐더라고요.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착한 고양이 알퐁소. 이 책은 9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그림이 조금 조금씩 들어가 있네요. 약간 동화 느낌인 것 같아요. 동화라고도 무시할 수 없죠. 그 속에서 또 엄청난 교훈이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요시모토 바나나라는 분 되게 많이 들어봤는데 또 어떤 책일지 조금 궁금하기도 하고 네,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막다른 골목의 추억. 그리고 최사장 작가님의 책을 제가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어요. 이분이 지은 책이라고 하는데 시민의 교양, 제가 교양을 조금 더 쌓고 싶어서 책을 구매를 하였습니다. 네, 그 다음 책은 저도 장사가 어려운데요. 이거는 뭐 장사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동네 식당의 생생한 장사 노하우. 장사는 어떻게 하는 것인가, 그 마케팅에 대해서 저는 마케팅과 거리가 너무 먼 전공이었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간판부터 뭔가 설명을 해주시는 건가요? 아무튼 기대가 됩니다. 와, 돈가스. 네. 카르마 폴리스라는 책인데 이 책은 표지가 너무 예뻐서 샀어요. 좀 재밌을 것 같은 표지가 있거든요. 책을 보면. 사실 알라딘은 어떻게 보면 표지만 보고 사야 되니까 안에 내용을 읽어보고 살 수가 없으니까 표지가 끌리면 사게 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밀란 쿤데라 전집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이 책 많이 들어봤었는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드디어 이렇게 사게 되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두껍네요. 네. 전집이라서 그런지 네, 두껍습니다. 글이 많아도 근데 챕터가 이렇게 조금 촘촘하게 나누어져 있는 책은 읽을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거는 내용이 되게 어렵지만 않다면 재밌지 않을까.
여기 옆풀떼기에 좀 작은 책이 있죠. 이 책은 미니북인데요. 아서 코난 도일의 책이고 바스커빌 가의 개. 셜록 홈즈 유명하잖아요. 추리 소설이죠. 이거는 미니북이라서 뭐 여행 가거나 할 때 주머니에 쏙 넣어서 가방에 쏙 넣어서 다니기 좋은 책인 것 같아요. 가격은 좀 미니하지 못하지만 중고로 거래를 했기 때문에 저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 책은 뭔가 책을 가져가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거나 부피를 줄이고 싶다 할 때 가져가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사실 이 책을 제가 사려고 알라딘을 켰었던 건데요. 책 읽고 매출의 신이 되다. 어떤 분께 추천을 받아서 조금 옛날 책이기는 한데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 책만 달랑 사기에는 배송비가 조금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넣다 보니까 좋은 책들을 또 만나게 된 것 같아요. 이 책은 책 한 권을 읽고 매출의 신이 되었다. 그래서 그 노하우를 쓴 그런 마케팅 관련 책이 아닐까 저는 예상을 해봅니다. 아직 읽지 않았기 때문에 줄거리에 대해서 모르니까. 네. 역시 책이 모를 때는 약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구매한 책은 총 8권입니다. 8권을 25,300원에 구매를 했고요. 이런저런 책들을 읽으면서 또 교양과 지식을 쌓는 2월, 3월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